그늘에 벚꽃 그늘에 앉아보렴 이 귀찮은 벚꽃 그늘에 잠시 생일을 벗어놓아보렴 입던 옷 싫던 신발 벗어놓고 누구의 아비 누구의 남편도 벗어놓고 햇살처럼 쨍쨍한 맨몸으로 앉아보리. 직업도 이름도 벗어놓고 번적도 주소도 벗어놓고 구름처럼 하얗게 벚꽃. 늘 무겁고 불편한 오들과저 당장 빛내이 새해 날개처럼 가벼워진 것을 알게 될 것이다. 벚꽃 그날의 한 며칠 두근거리는 새해를 또 미움도 벗어놓고 바람처럼 잘 씻긴 안으로 앉아보려 더 걸어야 닿는 집도 더 부서져야 완성되는 하루도 통전처럼 순중한 늘 가볍기만 한 적금통장도 벗어놓고 번꽃그처럼 진정하게 앉아버려 그러면 용서할 것도 용서 받을 것도 없는 벌떼에 띵거리는 벚꽃처럼 넉넉하고 싱싱해짐을 앓을 것이다. 그대 흐린 삶이 노래처럼 즐거워지길 원 이미 벚꽃 스친 바람이 노래가 된 벚꽃.